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한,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잘 믿어야 됩니다. 믿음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 없이 사는 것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힘도 있어야 됩니다. 힘을 다해서 믿음을 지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이거를 해야 하는 이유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지켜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를 믿을 기회는 여러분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지 못할 가능성이 그럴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안타까워해도, 주변에서 아무리 도와주려고 해도 예수를 믿을 기회를 갖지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그 가운데 만약에 믿음이 있다면 이건 큰 축복이고, 믿음을 지켜야 한다면 그 믿음을 지키는 기회들이 주어질 때마다 믿음 지키는 복된 삶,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삶은 절, 쉬운, 쉽진 않습니다. 내가 예수 믿어야지, 내가 믿음 지켜야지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그 기회를 받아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예수 믿는 삶을 그렇게 살아나가야 합니다. 기회가 있을 때 예수를 믿어야 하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예수님 믿는 믿음을 지켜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을 지킬 기회는 언제 주어지는가? 여러분, 말씀 선포되는 그 자리에 믿음을 지킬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늘 기회가 있습니다. 내가 말씀의 주변에 있다면 기회가 있는 겁니다. 믿음 지켜야지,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야지. 이런 기회는 말씀의 자리에 내가 있으면 그런 기회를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믿음을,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을 지킬 그런 기회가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그 기회들을 다 놓쳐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하는 일들, 마지막에 주님 오셨을 때 이를 갈며 눈을, 눈물을 흘리게 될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지난 말씀도 함께 나누었지만 같이 계속 이어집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것. 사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 지난 말씀인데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 비, 자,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다에 그물 치는 거, 이거 말씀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 선포된 자리에 각종 물고기가 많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다 섞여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생길 기회 혹은 믿음을 지켜 나아갈 기회는 어디에만 있는 것이냐면 말씀의 자리, 그 자리에서만 그런 기회가 쫙 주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 함께 있으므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을 알고 여러분 어떻게든 믿음 지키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곳저곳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 때문에 제일 먼저 내려놓는 것이 믿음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예수 믿을 기회를 갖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많거든요. 왜 믿음 지킬 그런 일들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마다 열심히 믿음 지키려고 애를 써야 하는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너무나 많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 어느 목사님이 나와가지고 귀신 쫓아내는 그런 집회가 있는 것을 영상으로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참 봤습니다. 축기 하는 거죠, 축기. 목사님이 막 기도를 했더니 귀신이 막 떠나가는 거예요. 그 몸에서 귀신이 나갔다는 거예요. 한 성도님이 막 부들부들 떨면서 귀신 나갔대요. 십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어떤 분이 그 목사님에게 기도를 받았더니 그분이 갑자기 일어나서 걸어요. 목사님이 기도했더니 막 사람들이 그 영이, 악한 영이 떠나가면 막 사람들이 굴러요. 거기 앞에서 막 굴러요. 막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막 나가 나가 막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막 부들부들 떨고 귀신이 나갔다는 거예요. 제가 그 영상을 한참 봤어요. 이게 진짜야 가짜야? 한참 들여다봤어요. 물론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가 낫는 그런 역사가 막 일어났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다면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낫는 역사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못하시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 일이 반드시 나타나지만 그 영상을 볼 때 그 목사님은 가짜가 명백합니다. 왜냐? 여러분, 정말 귀신이 떠나가고 불치병이 낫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 영상으로 찍지 말아야 됩니다. 영상으로 찍지 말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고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있죠. 뭐라 그래요? 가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병이 든 자, 병이 나은 자뿐 아니라 그 병 나은 걸 본 사람에게도 그 똑같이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들이 불쌍해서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이 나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불쌍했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놓칠까봐 예수님은 늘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그 얘기 절대로 하지 마라. 왜? 무엇이냐면 믿음이 있다는 것이 곧 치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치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잘못하다가는 믿음이 있으면 병이 낫고 믿음이 없으면 병이 낫지 않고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오해가 될 가능성이 많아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 된, 그 사실이 되어버리면 큰 권능을 행하는 교회는 부흥하고 큰 권능이 없는 교회는 부흥하지 못하는 그런 것과 같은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믿음이, 믿음의 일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 고치는 것, 귀신이 떠나가는 것, 그거 자랑하고 떠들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갖다가 그 교회는 영상으로 찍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뭐 그런 연극하는 것처럼 제 눈엔 다 연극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 교회 목사님을 찾고 막 매달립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아십니까? 믿, 가짜 믿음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믿음 지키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믿음 지키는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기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기회, 이 기회는 어디에 주어지는가? 말씀이 있는 자리에서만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 할렐루야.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고향에 가셔서 어디서 무엇을 하셨는가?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우리 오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아멘. 예수님이 고향 가셔서 하신, 하신 일이 무엇인가? 회당에서 말씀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복음을 들을 기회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믿을 기회를 만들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아는, 믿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참 얼마나 귀한 기회입니까? 그런데 이들, 이들이 모두 이런 기회를 다 놓쳐버립니다. 말씀이 쭉 선포되는 이 자리에서 아, 그렇구나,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구나, 아, 이분을 믿어야 구원의 자리에 서는구나. 여러분, 이 기회를 전부 다 잊어버립니다. 이 자리에 보면은 오늘 성경에 보면 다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다가 예수 믿을 기회를 잃고 어떻게 하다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기회를 잃어버리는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의심하면 다 잊는 겁니다. 예수님이 복음 전하실 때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은 어디서 났느냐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왜 의심했는가? 보니까 여러분 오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오십육 절 그 누이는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의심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다 의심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 그 의심한 걸 봤더니 얼마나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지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만한 너무나도 그럴싸한 그런 이유를 가지고 합리적인, 아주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 믿을 기회, 그 귀한 기회를 다 날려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이 복음을 듣고도 예수를 믿지 못하게 되는 이유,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지 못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전부 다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의심을 가만 지켜보면 어떤 의심이냐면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그럴싸한 의심이 딱 드는 순간 그 다음에는 말씀의 자리에 있지도 않을 뿐더러 믿지도 아니합니다. 예수님이 자기 고향으로 갔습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가신 겁니다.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예수님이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라고 있었던, 보았던 그 어르신들이 있는 고향으로 돌아간 겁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들은 하나님의 하늘의 놀라운 비밀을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수님이 고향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일이 나타납니다. 전부 다 의심합니다. 아주 합리적인 의심이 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지혜와 이런 능력이 있겠는가? 그럴 리가 없다. 사람들이 전부 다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여러분, 얼마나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그 당시에 여러분 예수님의 아버지가 목수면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목수면 전부 다 아들도 목수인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예수님의 말을 의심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어떻게 목수의 아들이 이런 말을 하겠는가? 하늘의 비밀을 어떻게 풀 수 있겠는가? 그럴 리는 없다, 없다, 없다. 우리가 믿음 지키지 못하고 믿음으로 서지 못하는 이유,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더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이유를 그들이 찾습니다. 예수님은 여기 살다가 저쪽으로 가버렸지만 예수님의 가족들이 우리와 다 같이 있지 않냐? 예수님의 가족들이 다 있고 어머니 마리아 우리가 알고 그 형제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다 알지 않냐? 특별히 그 누이들은 우리와 함께 지내지 않느냐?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할 만합니다. 그런데 그 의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음이 생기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엄청난 소식, 복음의 기쁜 소식, 생명을 살리는 소식, 이 소식을 믿을 그런 결정적인 이유를 그들이 찾지 못합니다. 이 말씀을, 이 말을 전한 자가 친척이고 이웃이었기 때문에 의, 전부 다 의심하는 겁니다. 진리를 말해도 의심하게 된, 어, 믿지 못하게 되는 이유, 의심하기 때문에. 여러분, 의심한, 우리 옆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의심하지 맙시다. 의심하지 맙시다. 여러분, 의심하면 안 돼요. 다 무너져요. 다. 싹 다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가 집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이기 때문에 의심이 그렇게 많이 들어요. 마음에. 의심하기 때문에 그 말을 믿을 만한 근거를 찾지 못합니다. 어떻게 저 교회가 하나님이 머무는 성전이겠냐는 거예요. 어떻게 저 교회가 거룩하겠냐. 어떻게 창말교회가 거룩하겠냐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질 않는데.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곳에 어떻게 하나님이 계시냐는 거예요. 어떻게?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어떻게 저 목사, 조정현 목사가 설교하는 게 하나님 말씀이겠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겠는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교회를 보니 건강하지 않은 것 같고 목사를 보니 신뢰할 만하지 않네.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서울에 있는 세련된 교회가 더 거룩해 보입니다. 학식이 높고 언변이 뛰어난 아주 공개적인 목사님이 더 거룩한 목사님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견해고 믿을 만한 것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생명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사람들이 전부 다 의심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합리적인 의심을 잘하고 있는지. 여러분 뭐 이 나라 대통령하고 저하고 같이 조정 창말교회 조정현 목사가 하나님을 전한다고 하면 제 말을 믿겠습니까? 대통령 말을 믿겠습니까? 대통령 말이 훨씬 더 신뢰가 가지 않습니까? 세상이 주는 권위가 있, 있기 때문에. 돈보다 하나님이 귀합니다는 이야기를, 이 말을 할 때 목사 말이 더 합리적으로 들립니까? 아니면은 대기업의 회장이 말할 때 그 말이 더 합리적으로 들리겠습니까? 누가, 누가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건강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이 말을 목사가 할 때 더 합리적이겠습니까? 아니면 대학병원 원장이 이 말을 할 때 더 합리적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합리적인 것에 우리가 마음이 더 잘 열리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기회가 그렇게 많이 주어져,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심하기 때문에, 우리 굉장히 어리석기 때문에, 너무 똑똑하다는 거예요, 스스로. 우리 너무 똑똑하고 너무나 교만해서 내가 딱 보면 안다는 거예요. 저게 거룩한지 안 거룩한지, 저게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너무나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믿을, 믿음을 가질 기회, 믿음을 지킬 기회를 그렇게 잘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합리적인 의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권위를 준 그 사람의 말이 더 신뢰가 더 갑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예수 믿을 기회를 갖기가 어렵고 예수님 믿은 다음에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그런 가능성이 없게 그렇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을 기회는 말씀의 자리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그런 기회들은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말씀을 믿으면 그 믿음의 고백을 따라서 말씀 지킬 수 있는 일들이, 믿음 지킬 수 있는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기회가 자꾸 주어질 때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건 의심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무슨, 무슨 일이 벌어지기 때문이냐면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은 배척하기 때문에, 말씀을 배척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의심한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우리 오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을 처음에 의심합니다. 그 다음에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죠. 의심한 다음에 그를 어떻게 했대요? 배척해버렸습니다. 그 마을에서 나가라는 거예요. 그 마을에서 예수님 보러 나가라 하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수가 없고 듣고 싶지도 않다는 겁니다. 말씀이 사라지는 순간 배척해버립니다. 예수님의 고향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게 됐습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게 되었고 미워하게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지, 가지지 못하게 되는 이유, 믿음이 흔들리는 이유, 말씀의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가 사라질 때 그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는 그냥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어이구, 말씀의 자리가 하나도 없네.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빨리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말씀의 자리는 계속 주어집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자리들이 이곳저곳에 있습니다. 마치 바다에 쳐놓은 물고기와 같이, 그물과 같이 각종 물고기들이 계속해서 자, 이 그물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말씀이 사라지는 특별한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 말씀이 사라지는 아주 특별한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내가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하면 주변에 말씀이 싹 다 사라집니다. 이웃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기 시작했더니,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했더니 이제 주변에 말씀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의심이 멸시로 바뀌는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굉장히 당연한 순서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만, 합리적인 의심으로 의심을 하지만 그 다음에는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멸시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악을 밝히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의심이 끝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말씀을 계속 의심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은 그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소망이 없고 예수 믿을 소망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가능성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사라지니까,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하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자녀 될 가능성도 사라져버립니다. 성령을 거스르지 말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그 일들, 성령이, 성령을 거스르면 죄사함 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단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가장 이제 마음속에서 무엇을 가장 경계하냐면 사단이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이 들어오는 걸 가장 경계하지 않습니까? 말씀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말씀이 해석되지 못하도록 자꾸 막아버립니다. 말씀을 멸시하려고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과 말씀을 멸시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말씀에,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과 말씀을 멸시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만 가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듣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 말씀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교회를 조롱하고 거룩한 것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악한 것을, 악한 일을 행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의심의 자리에도 서지 아니하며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지도 아니하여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말씀의 자리에서 계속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 말씀, 이, 이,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시는가? 말씀을 멸시하고 예수님을 배척했더니 이제 어떤 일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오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럼 더 이상 예수님이 그곳에 머물지도 않고 능력도 행하지 않고 말씀도 전하지 않습니다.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하면 더 기회가 주어질 것 같지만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이냐면 그 자리에서 떠나버리십니다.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것을 봅니다. 그럼 예수님이 처음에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전부 다 예수님을 배척해버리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완전히 돌이키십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그들이 구약에 보면 유대인들이 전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멸시합니다. 예수님 조롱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 어떻게 되는가? 유대인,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바뀌어버립니다. 복음 전파되는 그 대상이 바뀌어버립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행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똑같은 일을 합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 당시에 이 일들은 아주 특별한 일이며 놀랄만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던 때가 깊었, 그 역사가 깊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뀌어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멸시하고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어느 편에 서게 되는가? 유대인에게 서지 않고 이방인에게 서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않을 때에만 믿음을 지킬 기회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을을 떠나서 그곳에서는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시고 믿음을 가질 기회를 그들에게 더 이상 주지 아니하시고 거기 떠나버리십니다. 오늘 이 마지막 말씀, 오십팔 절의 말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믿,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멸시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그 자리에서 떠나갑니다. 아유, 그런 일이 어떻게 벌어져? 여기에 무슨 하나님이 있어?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옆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그 자리를 떠나가신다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시대를 따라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시대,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이 이 시대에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있으면 이 시대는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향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를 향해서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계획하심도 전부 다 사라져버리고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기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어떤 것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말씀도 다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이 시대가 요즘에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말씀을 경히 여기고 멸시하는 일들이 곳곳에서 교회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나타납니다. 그 많은 증거 중에 하나는 선교사의 숫자가 점점 줄어지고 선교지에서 아주 부끄러운 말하기도 어려운 문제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보다 하나님이 근심하는 교회가 더 많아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이 땅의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말씀 의지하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멸시하지 아니하도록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믿을 기회가 있을 때 우리 힘을 다해서 믿음을 지켜 나아가야 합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합리적인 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다 함께 믿음 지킬 수 있는 기회가 이어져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둠의 세력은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세상 권세를 이기겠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세상 권세를 이길 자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 안에 속해 있지 아니하면 세상 권세 그 힘에 눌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가 믿음 지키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와 함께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축복의 시간들을 계속 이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 함께 나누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을 기회가 이제도 남아있으니 하나님 말씀 꼭 붙드는 가운데 믿음의 자리에 함께 서 있으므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지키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이곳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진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또한 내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건 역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의 삶 살아가기 바랍니다. 의심은 안 됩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의심하기 시작하면 의심은 반드시 말씀을 멸시하게 만듭니다. 또한 스스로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곧 말씀이 나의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있는 기회, 말씀 앞에 선 때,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바로 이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 지키며 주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기회를 붙잡기 바랍니다. 그의, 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면서 허락하신 이 구원의 기회는 저와 여러분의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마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말씀 안에서 믿음 지키며 살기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